안녕하세요. 정읍 아빠입니다. 오늘은 군산 대야 5일장이라 스쿠터를 끌고 좀 대야장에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일이 있어 가지고 오전 일찍 출발을 했어요. 장날이기도 하지만은 동네 어르신들한테 모종 부탁을 받아 가지고 그걸 먼저 사기 위해서 후딱 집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것만이라면은 금방 오겠지만 또 시장도 봐야 되고 또 요즘 고추값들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 가지고 그 시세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겸사겸사 다녀왔습니다. 일단 동네 어르신한테 구입 요청을 받은 모종들을 보면은 일단 양배추가 가장 많이들 필요하시나 봐요. 그래서 몇 분 어제 정리를 해 가지고 건네받았는데 제가 직접 가보니까 아주 양배추 나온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우연히 한 군데를 찾아 가지고 구입을 해 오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 원래는 5분한테 요청을 받았어요. 근데 막상 사오니까 또 더 많은 분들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저는 그걸 좀 대비를 해가지고 105구짜리 두 판을 사왔어요. 한 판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양배추고요. 또 하나는 빨강 양배추입니다. 근데 가격 차이가 조금 있어서 그런지 일반 양배추를 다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적 양배추는 제가 심기로 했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구입한 목록을 보면은 저는 늘 이렇게 대야장에 다녀오면은 이 목록을 정리해 가지고 제 블로그나 다른 곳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구입한 목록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양배추가 가장 많고요. 양배추 두 판을 샀습니다.
하나는 105구짜리가 일반 10,000원, 그리고 적양배추는 1,000원 더 비싼 11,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분배를 할 때 보니까 100원 뭐 그런 거 가지고도 <laughs> 좀 그런 것 같아 가지고 한참 웃었습니다. 그리고 수박 같은 경우는 보니까 다 꼭지를 따 놓으셨더라고요. 뭐 지금 꼭지를 따는 이유가 다 있겠죠. 그래서 뭐 가격이 그만큼 저렴한 한 이유이기도 하겠지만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기본적으로 보니까 지금 수박 가격 같은 경우는 한 3,000원에서 이제 10,000원, 15,000원 그런 식으로 지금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나 자두 그런 거는 기본 5,000원 정도에 팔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바나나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은 한 손에 2,000원씩 받더라고요. 바나나는 생각보다 쌌습니다. 그리고 케일도 있죠. 이건 18개 3,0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그렇게 지금 모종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제 비트나 그런 것, 케일, 상추류, 오이 모종 그 정도는 있는데 그 다양하게 모종이 있지는 않더라고요. 또 여러 군데 찾아봤지만은 모종 가게가 그렇게 가을에는 많이 형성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부 이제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 위주로 이렇게 조금씩 나와서 팔던데 저도 오늘 못 샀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동네에서는 주문 요청은 좀 들어오는데 제가 가봐야 이게 만약 오게 되면은 그냥 미안한 그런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러 군데를 다녀봤는데 다행히 오늘 두 판을 구해서 천만다행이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뭐 비트 같은 경우도 뭐 한 판 같은 경우는 거의 10,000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필요치 않기 때문에 저는 일찍 심었어요. 근데 주인 할머니께서 또 필요하다고 하시기에 반판을 구입해서 5,000원에 사다 드렸습니다.
뭐 시골에서는 특히 이런 오일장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뭐 저희 동네에서는 이 대야 오일장이 여기서 한 20km 떨어져 있어 가지고 그렇게 많이 다니시지는 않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장날마다 거의 가는데 이것도 하나의 즐거움이거든요. 시골에 살면서 이게 하다 보면은 자주 가게 돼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제 시골 오일장에 맛을 들이면 그냥 무작정 사오시게 되는데, 이제 조금 다니시다 보면은 자기만의 또 요령이 생기고 그러니까 그걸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싸다고, 근데 그렇게 싸지도 않습니다. 오늘 영상도 뭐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군산 대야 5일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대야 군산 5일장은 지금 고추 한 근에 21,000원에서 고추 꼭지를 안 딴 것은 21,000원, 아니 꼭지를 딴 것은 21,000원, 꼭지 안 딴 거는 22,000원 그렇게 하나 봅니다. 거의 똑같네요. 근데 작년보다는 이 고추장술이 많이 안 나왔어요. 보니까.
이거는 콜라비, 비트, 이거는 브로콜리, 이건 적색, 양배추.
양배추예요?
야, 양배추. 이건 브로콜리, 이거는 콜라비.
양배추 한 판은 얼마예요?
한 판에 10,000원 쳐야 돼.
몇 개 들어있어요? 이것도 양배추예요?
예, 그건 적색.
아,
빨간 게 있죠, 빨간 양배추. 이렇게
그렇군요.
105구짜리. 105구. 105구 이게 또 너무나 이거 같이 적으면은 이거 안 사는 게 저희가 좀 뿌리가 어느 정도 피해야 되지. 저희 갖다 심으세요. 내가 지금 25일 만에 남았는데 이 지금부터 막 심기 시작해. 그래서 25일 동안 놀아서. 그래서 이제 많이 이렇게 심는 거야. 양배추, 콜라비, 브로콜리, 이거 그냥 가을용. 배추. 이 3년이나 쳐서니까 이제 배추 심어야지. 차 있죠?
이렇게 세워가지고 두 개 같이 넣어주세요. 지금 오토바이로 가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아, 그러면 안 돼. 이거 꺾어져 갖고 이놈 오토바이 다 짬매요. 이거 넣어드릴 테니까 이렇게. 이거 어디에서 짬매면 맞춰. 여기다 포개면 이거 다 끊어져 버려갖고 안 돼요.
여기밖에 없네요, 양배추가. 다른 데는 없네요.
없어요, 양배추. 오늘 내가 지금 25일 놀다 지금부터 심기 때문에 한 판씩 가져왔어요. 다음 땅에 더 자주 나오지, 이제. 다음 땅가.